10월 24일 목요일 서밋타임입니다. 성경 말씀은 이사야 6장 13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6장 13절 구약 975쪽에 있습니다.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미리 응답, 미래인재, 2023년 유럽 산업인 대회 1강 말씀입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유럽의 현장엔 영적으로 병든 자들, 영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현재 삶을 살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또한 그 현장에서 태어나 자라고 있는 우리 후대들도 있습니다. 교회가 완전히 무너져 있는 그 속에서는 많은 것들이 현실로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교의 중요한 축복이 있습니다. 독일과 스위스, 그리고 여러 해외 RTS 현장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입니다. 유럽이나 지금 이 한국이나 어떤 사람이든지 복음이 필요한 현장입니다. 초대교회는 우리보다 더 어려운 죽음의 위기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모이기를 힘쓰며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그 신앙의 시스템으로 로마까지 살리는 그 속에 그들이 있었습니다. 그 시스템이 바로 갈보리산의 언약, 감람산, 마가 다락방의 언약입니다. 그 언약의 신앙을 가지고 모이고 흩어지고 그 속에서 캠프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이 세웠던 하나님의 망대요, 여정이요, 이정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 곳곳에 세계를 바꿀 미래의 인재, 제자를 찾고 세워야 합니다. 바로 남은 자 렘넌트입니다. 특히 7명의 렘넌트들은 자신의 영적 정체성을 분명히 했기 때문에 포로 속국 노예가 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렘넌트로서 그 강대국을 살리러 왔습니다. 바로 현장에는 남은 자 렘넌트, 그리스도의 제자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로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먼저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무엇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강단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음성, 그 계획을 가지고 틀린 방향을 갱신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먼저 내가 금토일의 흐름을 바꾸는 금토일 시대를 여는 주역으로 서야 합니다. 중요한 복음의 문화가 만들어지는 우리 후대들과 중요한 인생의 포럼을 하는, 그래서 후대에게 인생 성공할 수밖에 없는 예배 성공하는 그 흐름을 지금 우리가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교회가 놓쳐버린 세 가지 뜰의 또한 주역으로 해외 RTS, 독일과 미국과 스위스, 그리고 이미 와 있는 내 주위 가까운 다민족의 그 현장을 마음에 품으시기 바랍니다. 이 신앙의 시스템이 우리 개인에게 먼저 준비되어져야 됩니다. 두 번째로 초대교회입니다. 죽음과 위기, 문제 속에 있었던 초대교회는 언약을 가지고 모이고 흩어졌기 때문에 회당에서 또한 저자에서 서원에 가서 복음과 경제, 문화를 가르쳤습니다. 지금 우리가 금토일 시대와 세 가지 뜰의 축복을 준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세 번째로 인재의 기준입니다. 어떠한 일, 맡겨진 일을 잘 할 수 있는 사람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먼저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기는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제자입니다. 그래서 영적 문화를 선도하는 제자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 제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적 작품, 인생의 작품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고 하나님의 이정표를 따라 하나님의 그 언약의 여정을 가는 여기에 24 해야 합니다. 이 시스템으로 미리 응답받아 먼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자로, 필요로 하시는 제자로 서는 오늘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곳곳에 흩어진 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그 정확한 언약 붙잡고 남은 자의 렘넌트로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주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유럽 산업인 대회 전도 집회가 독일에서 있습니다. 그 시간 절대 속지 않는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세우는 렘넌트들이, 산업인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